그래서 오늘 자 일제 식민지배와 민족운동의 전개, 다양한 민족운동의 전개, 무장, 가장 먼저 무장투쟁과 의열투쟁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얏! 자, 학습 목표. 삼일운동 이후 국외에서 전개된 무장 독립투쟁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다. 그 다음에 대표적인 의열단체인 의열단과 한인애국단의 활동 내용을 제시할 수 있다. 뭐 둘 다 어떻게 보면 출제 비중이 낮은 편은 아니에요. 상당히 높은 부분이고, 소위 요즘에 이제 뭐 이야기하는 국뽕, 예, 국뽕에 있어서 가장 핵심적인 영역 가운데 하나이기도 하죠. 자, 아무튼 먼저 무장투쟁의 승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일운동 이후에, 삼일운동 이후에 우리 특히 이제 젊은 청년 학생들이 하나 배운 게 있죠. 아, 일본 아이들에게는 뭐, 뭐랄까요. 비무장 평화적인 방법으로는 어떠한 것도 되지 않는구나 라는 걸 삼일운동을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삼일운동을 통해서 깨닫게 되고요. 그래서, 에, 많은 사람들이 이제 어때요? 무장투쟁의 길로 나서게 됐고요. 이 부분은 이제 뭐 무장투쟁의 길로 나섰다 그러면 상당히 많은 지역, 많은 사람들이 이동한 게 이제 간도와 연해주 지역이 되겠죠. 특히 이제 간도 지역에서도 어, 삼일절, 삼일 만세운동 시위가 활발하게 전개됩니다. 용정에서도 활발하게 시위가 전개됐고요. 근데 이제 여기서도 이제, 어, 군경의 총격에 의해서, 총격에 의해서 뭐 십여 명 이상이 그런 순국하신 걸로 돼 있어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에, 간도 지역에는 삼일운동 이후에 한 오십여 개의 독립군 부대가 조직되었다. 그 중에 이제 대표적인 부대 대한독립군 부대죠. 대한독립군 부대가 이제 봉오동에서, 봉오동에서, 어, 일본군과의 전투에서 승리를 거두죠. 자, 독립군 부대의 국내 진공작전. 그래서 이제 봉오동 전투의 내용을 보면 어디냐면 여기가 봉오동이에요. 여기가 봉오동. 두만강만 폴딱 넘으면, 두만강만 넘으면 이제 어때요? 국내가 되겠죠. 그래서 요 대한독립군이 두만강을 넘어서 삼둔자라고 하는 곳, 곳이에요. 작년에 이제 우리 이제 봉오동 전투 영화도 있었습니다만은 요 삼둔제라는 곳에 있었던 일본군 초소를, 어, 기습을 합니다. 기습을 해서 초소를 점령을 하고 그 지역에 있는 이제 무기를 어때요? 이제 우리가 이제 획득하게 되죠. 그러자 이제 일본군이 일개 대대병력, 일개 대대병력을 동원해서 이제 어때요? 대한독립군과 그 다음에 국무도독부 부대를 추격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 봉오동은 요즘은 가서 보면 저수지예요. 저수지. 저수지일 정도로 상당히 깊은 산골이었다는 이야기죠. 요 지역에 이제 일본군을 유인을 합니다. 유인을 해서 천구백이십 년 유월 칠일, 유월 칠일 단 하루 동안, 이때는 뭐 영화에서는 꼭 그렇게 보이진 않은데 숫자는 거의 비슷해요. 독립군 오백오십 대 일본군 오백.
거의 반반, 숫자가 반반 비슷한 규모의 전투가 벌어졌는데 전투는 두 시간 벌어집니다. 두 시간 전투가 벌어졌는데 이건 전투가 아니에요. 두 시간 일방적인 학살입니다. 일방적인 두 시간 동안 학살이 벌어졌다. 왜 그러냐면 두 시간 전투를 해서 일본군 오백여 명이 왔는데 백오십 명이 전사를 하고 삼백 명이 다칩니다. 그러면 백오십 명이 전사를 하고 삼백 명이 다치면 남는 게 뭐예요? 겨우 오십 명 남잖아요. 이쯤 되면 이제 우리가 이제 그 부대는 전멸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요때 이제 부대를 이끌었던 사령관 누굽니까? 홍범도 장군, 그렇게 되는 거죠. 자, 이 홍범도 장군이 차고 있는 이 총 있잖아요. 요 총. 요 총은 그 당시 소련의 최고 지도자였던 레닌이 선물한 총이에요. 와우, 레닌이 선물했다고 할 정도로 굉장히 유명한 총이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홍범도 장군이 이 총을 자랑스럽게 차고 계십니다. 근데 이제 홍범도 장군은 천구백삼십칠 년까지 자유시 삼변 이후에 러시아에 거주하고 있다가 연해주에 거주를 하고 있다가 천구백삼십칠 년 카자흐스탄으로 이동을 했고 카자흐스탄에서 돌아가십니다. 홍범도 장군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청산리 대첩. 일본군이 훈춘 사건. 우리 이제 교과서에는 나오는데 이 훈춘 사건은 봉화, 봉오동 전투 이후에 요 훈춘이 어디예요? 두만강 바로 건너 지역이죠. 두만강 바로 건너 지역입니다. 그래서 봉오동 전투 이후에 일본군이 대참패를 한 다음에 이제 이제 그 간도 지역에 있는 독립군을 본격 소탕을 하고 싶은 거예요. 근데 구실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훈춘 지역에 있는 일본 영사관을, 영사관을 중국인 흔히 이야기하는 마적입니다. 마적. 말을 타고 다니는 도둑 있죠? 마적들을 이용해서 훈춘에 있는 일본 영사관을 기습하게 합니다. 기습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일본이 훈춘에 있는 일본 영사관이 기습을 당하니 일본 군대가 뭘? 거류민. 그죠? 일본 민간인을 보호하겠다는 구실로 이제 어때요? 만주 지역에 약 이 개 사단의 병력을 이제 진입을 시킵니다. 진입을 시켰고 요 부대가 이제 어때요? 독립군 부대의 뭐 소위 일본 측 관점에서 볼 때는 소탕에 나서게 되죠. 그래서 이제 여러 독립군 부대가 백두산 부근으로 이동을 합니다. 요 가운데 이제 가장 핵심적인 부대가 바로 북로 군정서 부대였죠. 북로 군정서 부대. 여기 이제 백두산 칠십육 길이라고 하죠. 백두산 칠십육 길. 그러니까 봉오동 전투는 굳이 지도로 따지면 대한독립군 두만강이고요. 그 다음에 청산리 전투는 지도로 따지면 백두산 유역이에요. 백두산 유역. 북로군정서군입니다. 여기 김좌진 장군 나와 있고요. 요 북로군정서군은 뭐하고 밀접한 관련성이 있다고 돼 있어요. 뭐하고 밀접한 관련성이 있다고 그랬죠? 대종교. 대종교의 중광단. 여기다 한번 써야 돼요. 중광단입니다. 중광단하고 밀접한 관련이 있다라고 그랬죠. 그래서 이 전투는 약 칠십, 일본군이 한 이 개 사단이니까 한 삼만 명 정도가 쳐들어왔어요. 이게 독립군 한 삼천 명쯤 되는데 열 배 넘는 병력과 일주일 정도에 걸친 대전투가 벌어집니다. 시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일주일간 대전투가 벌어졌는데 요 전투 전과에 대해서는 뭐 의견이 굉장히 다양합니다. 근데 이제 일본군 측 기록에 따르면 천백 명, 우리 독립군 측 기록에 따르면 약 한 삼천삼백 명 정도, 삼천삼백 명 정도. 뭐 대강 보니까 한 뭐 이천 명 이상의 일본군은 사망을 한 것 같아요. 어, 청산리 대첩입니다. 그런데 불과 이때 우리 독립군은 육십 명 전사를 합니다. 육십 명 전사를 했기 때문에 뭐 엄청난 전과를 올린 전투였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때 독립군들이 이처럼 큰 승기를 거둘 수 있었던 이유는 이때는 독립군들 무기가 좋았어요. 왜 무기가 좋았냐면 천구백십칠 년 소련이죠. 이제 러시아입니다. 러시아에서 혁명이 일어나자 공산주의를 막기 위해서, 어, 자본주의 국가들이 러시아에 군대를 보내요. 러시아에 군대를 보내요. 이제 그러면서 러시아에서 전쟁이 벌어지는데 이걸 우리가 이제, 어, 어, 러시아 내전이라고 부르는데 이제 러시아에서 이제 요렇게 이제 내전이 벌어지면서 내전이 벌어지면서, 어, 특히 이제 체코 사람들이 용병으로 와요. 용병으로 왔던 체코 사람들의 무기를 우리 독립군들이 돈을 주고 구입을 합니다. 그러면서 천구백이십 년까지만 해도 우리 독립군의 무장이 뭐 절대 일본군에 뒤처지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청산리 전투에서 큰, 어, 전과를 거둘 수 있었다. 이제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독립군의 시련 보도록 합니다. 간도 참변. 자, 일본군이 독립군 근거지를 없앤다는 명분으로 간도의 한인촌을 습격하면서 약 한인 뭐 이때도 뭐 여기 한번 봅니다. 뭐 한 고을에서만, 어, 백사십여 명이네요. 음, 최근식의 무장 독립운동 비사. 뭐 정확하게 이때 우리 간도 지역에 살고 계시는 우리 동포들이 얼마나 많은 피해를 당했는지는 정확하게 알 수는 없어요. 근데 아무튼 천구백이십 년, 이십일 년 무수히 많은 우리 동포들이 피해를 입었다. 이게 순서로 따지면 봉오동, 그 다음에 청산리, 간도참변. 물론 중간에 봉오동, 훈춘사변, 청산리, 간도참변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많은 우리 저기 뭐예요? 동포들이 학살을 당하자 독립군들이, 어, 북만주 밀산 한 군데로 모입니다. 음, 여기에요, 여기, 여기. 여기. 밀산 한 군데로 모여요. 야, 모여서 회의를 합니다. 어떻게 할까? 우리 동포들이 일본군의 참변에 의해서 많은 희생을 당하는데 우리가 어떻게 할까를 놓고 고민하다가 잠시 일본의 예봉을 피해서 우리 피신하자. 피신하자. 그래서 어, 약 독립군 이천오백여 명이 대한독립군단을 창설합니다. 대한독립군이요. 대한독립군을 창설을 해서 일단은, 어, 이 당시에 러시아가, 어, 우리 독립운동을 지원해 준다고 그랬으니까, 어, 지원해 준다고 그랬으니까 요 대한독립군단이 이제 어때요? 어, 소련의 소비에트의 지원을 바라면서 요 자유시로 이동을 합니다.
요 자유시 여기 스보보드니 요곳으로 이동을 했죠. 요곳으로 이동을 했는데 문제는 이곳으로 이동을 해서 우리 대한독립군단이 이제 어때요? 러시아 내전에 휘말리게 되는 거죠. 이때 이제 러시아에는 두 개의 그 일종의 공산주의 세력이 있었어요. 공산당 세력들. 공산당 세력이 있었는데 하나는 여기 대한독립군, 대한의용군, 그 다음에 고려혁명군, 이 두 개로 나눠서 싸우게 됩니다. 싸우게 돼요. 그래서 이제 이 고려혁명군은 그 누구하고 손을 잡았냐면 어, 소비에트에 있었던 원래 그 고려인 삼 세. 고려인 삼 세. 원래 이제 이 사람들은 한국 사람들인데 소련에서 태어난 사람들이 있어요. 요거 이제 우리가 이제 이르쿠츠크 공산당이라고 하는데 요 이르쿠츠크 공산당하고 손을 잡아요. 손을 잡았고요. 그 다음에 고려혁명군은 상해 공산당 세력하고 손을 잡아요. 근데 아무래도 요 대한의용군, 즉 이르쿠츠크, 어, 아니, 아니요. 요, 요, 요 고려혁명군. 이 사람들은 소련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소련군하고 상당히 친하겠죠. 상당히 친해요. 그러면서 아, 주도권을 대한의용군이 잡자 고려혁명군이 모스크바까지 갑니다. 모스크바에 가서 명령장을 받아와요. 뭔 명령장을 받아오느냐? 아, 대, 대한의용군의 무장해제 명령장을 받아와요. 이 상해 공산당 너희는 해체해라. 요 저 명령장을 받아오니까 여기에 대해서 뭐가 거부를 한 거예요? 대한의용군이 에, 무장해제를 거부를 한 거죠. 무장해제를 거부를 해요. 그래서 고려혁명군과 소련군이 대한의용군을 공격을 한 사건. 그게 바로 이제 자유시 참변이에요. 이게 알고 보면 우리 대한독립군단 약 한 삼천여 명이 자유시에 건너갔다가 어떻게 보면 공산당 세력들의 세력 다툼에 우리가 휘말린 거죠. 휘말렸어요. 휘말리면서 대한의용군 이천 명 가운데 백여 명이 사망하고 약 팔백여 명이 포로가 되었다. 팔백여 명이 포로가 되었다. 그러니까 이제 약 한 삼천여 명이 건너가서 천여 명이 죽거나 다치면서 이천여 명이 다시 돌아왔던 사건. 다시 돌아왔던 사건, 자유시 참변입니다. 자유시 참변. 어떻게 보면 요건 이제 초기 어떻게 보면 공산당 세력들이 정비가 되지 않은 가운데서 우리 민족운동 세력들이 공산당 세력에 휘말리면서 발생한 문제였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대한독립군단 한 이천여 명이 돌아오죠. 돌아옵니다. 돌아와서 얘들이 이제 다시 약 세 군데 참의부. 요 참의부는 요 압록강 유역이에요. 참의부. 요 참의부는 우리 어디서 많이 들어봤죠? 그렇죠. 대한민국 임시정부 군부에서 들어봤죠. 나중에는 요 참의부는 군대의 지휘권을 대한민국 임시정부에 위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요 참의부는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군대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북만주는 신민부, 그 다음에 남만주에는 정의부.
요 자유시 참변 이후에 이제 요 세 군데로 돌아와서 이제 이제 민족운동 진영이 재정비가 됐고요. 요걸 우리가 삼부 시대라고 합니다. 참의부, 정의부, 신민부. 이들 각각 부서의 행정부서를 가지고 있었고요. 그 다음에 교육 확충과 경제진흥, 그 다음에 어, 독립군을 양성했으며 어, 각각 세 부사, 참의부, 정의부, 신민부 세 부사 공화주의와 삼권 분립을 지향했다. 삼권 분립을 지향했다. 그리고 이때 이제 우리 조선인들은 어디를 가더라도 어느 마을을 가더라도 먼저 뭐부터 만들었냐면 학교부터 만들었다고 그래요. 학교부터 만들었다. 그만큼 우리 조선인들은 어려운 상황에서도 무엇을 중요시했다? 교육을 가장 중요시했다라는 것을 그대로 이야기를 해주고 있죠. 아무튼 순서로 따집니다. 다시 한번 봉오동, 훈춘사건, 그 다음에 청산리 전투, 그 다음에 저기 뭡니까? 자유시, 뭐야, 간도참변, 그 다음에 자유시 참변, 그 다음에 뭐예요? 삼부 설립. 그렇게 돼요. 삼부 설립이요. 삼부 설립. 요, 쭉 요 순서는 쌤이 다시 자막으로 정리를 해놓을게요. 그 다음에 의열투쟁입니다. 의열단 만주찌릿 누굽니까? 김원봉 등이 주도했다. 천구백십구 년이고요. 그 다음에 이 의열단은 일제 숭, 어, 통치기관 파괴, 그 다음에 침략의 원흉 응징을 목표로 했다. 그래서 이제 의열단 가운데 이제 대표적인 분 누구냐? 김익상, 조선총독부에 폭탄을 던졌고요. 나중에 요 김익상 의사는 조선총독부에 폭탄을 던지고 유유히 빠져나옵니다. 유유히 빠져나가서 상해에 가서 그 당시에 일본 육군 대장이었던 다나카를 저격했다가 역시 또 실패로 끝나서 나중에는 이제 일본 나가사키 형무소에서 순국을 하십니다. 그 다음에 솔직히 이야기하면 나가사키 형무소에서 순국을 한 게 아니라 거기서도 빠져나와요. 빠져나왔는데 이제 일본인 경찰에게 이제 암살 당하셨고요. 그 다음에 김상옥 의사. 이 김상옥 의사는 우리가 유튜브에 쳐보면은 뭐 쌍권총의 사나이 뭐 이렇게 많이 나와요. 쌍권총. 어, 종로경찰서에 에, 총을 난사를 했고요. 쫓아왔던 일본 경찰 천여 명과 총격전을 벌인 걸로 유명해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남은 한 발로 이제 자결 순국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정말 멋있는 분 나석주 의사입니다. 나석주 의사. 요 나석주 의사는 천구백이십육 년 십이월 이십팔일이에요. 천구백이십육 년 십이월 이십팔일 날 하루에 아침에 동양적식 주식회사, 그 다음에 점심때 조선철도회사, 그 다음에 저녁 때는 다시 일본 어디에요? 종로경찰서까지. 뭐 세 군데, 그 다음에 뭐, 뭐 총기 난사와 그 다음에 포탄 투척을 통해서, 포탄 투척을 통해서 일본인들의 간담을 써내리게 했던 분 나석주 의사입니다. 그런데 이제 요 나석주 의사를 끝으로 해서 의열단 활동은 조금은 이제 어때요? 방향을 바꾸게 됩니다. 요 의열단 투쟁과 가장 밀접한 관련을 가지고 있는 분이 신채호 쌤의 조선혁명선언입니다. 아, 천구백이십삼 년. 이게 조선혁명선언은 의열단하고 동격이에요. 동격이에요. 강도 일본을 쫓아내려면 오직 혁명으로만 가능하며 혁명이 아니고는 강도 일본을 쫓아낼 방법이 없는 바이다.
민중은 우리 혁명의 대본영이다. 폭력은 우리 혁명의 유일한 무기이다. 우리는 민중 속으로 가서 민중과 손을 잡아 끊임없는 폭력, 암살, 파괴, 폭동으로서 강도 일본의 통치를 타도하고 우리 생활에 불합리한 일체의 제도를 개조하여 인류로서 인류를 압박하지 못하며 사회로서 사회를 박탈하지 못하는 이상적 조선을 건설할지니라. 그러니까 뭐 어떤 사람들은 실력을 양성하자, 어떤 사람들은 외교를 하자, 어떤 사람들은 좀 참, 자치 활동부터 먼저 하자라고 이야기하지만 신채호 선생님은 이런 이제 어때요? 기회주의적 반격을 배격을 하고 우리가 일본으로부터 국권을 회복하는 유일한 방법은 뭐다? 이천만 민족이 똘똘 뭉쳐서 어때요? 직접 폭력 투쟁을 통해서 몰아내는 방법밖에 없다를 주장을 하게 됩니다. 조선혁명선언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자, 김원봉 선생님 아까 이야기한 대로 나석주 의사의 의거 이후에 의열투쟁의 한계를 느낍니다. 왜 그러냐면 그 의열투쟁을 했던 의사 한 분 한 분은 정말 훌륭하신 분들인데 이분들이 다 어때요? 순국을 하시게 되죠. 순국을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우리가 한계 투쟁에 한계가 있겠다 해가지고 체계적인 혁명 음, 훈련과 그 다음에 간부 조직을 착수하기 위해서 의열단을 해체를 하고 이제 군대 조직으로의 재편을 시도합니다. 군대 조직으로의 재편을 시도하기 위해서 본인이 먼저 중국 국민당 정부의 황포 군관학교에 천구백이십육 년에 입학을 합니다. 그래서 체계적인 군사교육과 간부훈련을 받고 이걸 바탕으로 천구백삼십이 년 요 황푸 군관학교 아래 조선혁명 간부학교를 설립을 해요. 조선혁명 간부학교를 설립하고 이제 이곳에 이제 어때요? 이곳에 음 약간 백여 명, 백여 명 정도의 우리 이제 과거 의열단원들이죠. 과거 의열단원들이 입학을 해서 이제 본격적인 군사훈련을 받게 됩니다. 이제 선생님이 이제 그 약산 김원봉 연보를 간단하게 한번 아, 인터넷에 있는 걸 이제 여기 이제 정리를 해서 여러분하고 공유를 합니다. 김원봉 선생님 얼굴이 되겠고요. 물론 무수히 많은 얼굴이 있는데 아, 사진이 있는데 가장 깨끗한 사진 같아요. 이분은 김원봉 의사의 사모님이십니다. 박차정. 동네 분이시고요. 박차정 여사는 동네 분이시고요. 어, 천구백삼십, 사십일 년에 일본군과 싸우다가 이제 총격을 당하십니다. 총격을 당하신 다음에 해방 일 년 전에 이제 순국을 하셨고요. 순국을 하셨고요. 그 다음에 뭐 김원봉 의사는 해방 이후에 살았다가 천구백사십팔 년 이제 사월에 북한으로 건너가서 이제 북한 정권 수립에 공헌을 했다. 이것 때문에 지금 이제 김원봉이 에, 뭡니까? 그 민족 의사지만 이분에게 대한민국 정부의 서훈을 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작년 일 년 내내 시끄러웠고요. 여러분들하고는 제가 한 번 더 토론을 한번 할 거예요. 과연 김원봉 의사가 대한민국 정부의 에, 훈장을 받는 게 옳은지 옳지 않은지. 자, 아무튼 간단하게 볼게요. 밀양 출신이고요. 천구백십육 년 중국 망명을 합니다. 이게 열여덟 살에 망명을 했어요.
그 다음에 천구백십구 년 신흥무관학교에 입학을 하면서 의열단을 창설을 했고요. 그러니까 의열단을 만든 때 나이가 스물한 살이에요. 스물한 살. 스물한 살이, 스물한 살짜리 어떻게 보면 어린 청년이 일본 대일본 제국과 싸우는 의열단체의 지도자가 됩니다. 자, 천구백이십 년 박재혁 의사, 그 다음에 이십일 년 김익상 의사, 아까 조선총독부 이야기했죠? 그 다음에 김익상 의사, 상, 어, 뭐 일본 상하이에서 어, 일본 대장 다나카 저격했던 사건입니다. 이건 이제 영화 아나키스트하고 아주 밀접한 관련성이 있어요. 제가 이제 시간이 좀 약간 여유가 있으니까 우리 친구들하고는 영화 아나키스트 다는 못 보고, 다는 못 보고 오 분짜리, 아니 삼십 분짜리 있어요. 삼십 분짜리. 삼십 분짜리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들하고. 그 다음에 신채호 선생님의 조선혁명선언 천구백이십삼 년. 그 다음에 일본 도쿄 궁성. 어, 도쿄 궁성에 그러니까 폭탄을 던진 게 의열단은 김지섭 의사, 그 다음에 한인애국단은 이봉창 의사죠. 그 다음에 천구백이십육 년 아까 나석주 의사를 끝으로, 나석주 의사를 끝으로 이 국내에서의 의열투쟁은 좀 잠잠해졌고요. 천구백삼십이 년 조선혁명 간부학교까지 봤어요. 조선혁명 간부학교까지. 그 다음에 이제 하나 남아있는 거 이제 우리가 얏, 얏, 이제 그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한인애국단 보도록 할게요. 자, 결성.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침체를 극복하기 위하여 김구가 조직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침체에 앞서서 우리가 헌정체제 개편, 천구백십구 년부터 이십오 년까지는 대통령 중심제였죠. 그런데, 그런데 이승만 대통령이 미국의 위임통치론을 주장한 것 때문에 탄핵을 당하죠. 탄핵을 당합니다. 그래서 이십오 년에, 어, 박은식 선생님이 에, 이 대 대통령이 됐다가, 이 대 대통령이 됐다가 국무령 체제로 바꿔요. 국무령 체제로. 그 다음에 이제 이십오 년에 국무령 체제로 바꿨다가 이십칠 년에 국무령이 됐던 김구 선생님이 집단 지도 체제로 바꿔요. 국무위원제로. 국무위원제로. 이때부터 이제 이십칠 년까지, 이십칠 년부터 사십 년까지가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가장 어려운 시절이었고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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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들리는 말에 의하면, 전하는 말에 의하면 임시정부 뭐 이렇게 뭐, 뭐랄까요. 정부 요직에 있는 사람들의 월급은 그만두고, 월급은 그만두고, 대한민국 임시정부에 어때요? 월세금 마저도 내기, 건물 월세마저도 내기 힘들 정도로 어려운 시기에 이러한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서 김구 선생님이 천구백삼십일 년에 조직한 게 한인 애국단입니다. 이봉창 의사. 천구백삼십이 년 일월 팔일 도쿄 어, 일왕에게 폭탄을 투척했다. 근데 일본 왕 히로히토에게 폭탄을 던진 정도가 아니라 이때 일본의 허수아비 나라였던 만주국의 왕이었던 부의가 방문을 해요. 그래서 일본 도쿄에 방문을 해서 사쿠라다, 사쿠라 광장이에요. 일본 사쿠라 광장에서 이게 우리 외국 연수가 오면 어때요? 이렇게 분열을 하잖아요. 열병하잖아요. 열병을 합니다. 열병을 하고 이제 일본 황궁인데 일본 아이들은 황궁을 황거, 교거라고 하는데 교거로 이제 돌아가요. 이게 요즘 우리나라로 따지면 청와대 앞에서 분열을 하고 청와대 춘추관으로 들어가고 있을 때 이봉창 의사가 알라봉을 쏜 거죠.
알라봉을 싼 거예요. 이제 알피지 세븐을 날렸는데 빵 터졌는데, 아, 이게 불량품이에요. 이게 불량품이에요. 이게 제대로 터지지 않은 거죠. 그러니까 요즘으로 따지면 일본의 일본 수상, 뭐 지금 뭐 스가던가요? 스가하고 트럼프가 있는데 미국 대통령이었던 트럼프가 일본 방문해가지고 분열하고 있는데 한국인이 거기에다가 알라봉 알피지 세븐을 확 날린 거죠. 뭐 어떻게 됐을까요? 뭐 대서특필 될 거 아니에요? 전 세계 아마 씨엔엔 뭐 에이 이렇게만 난리 날 거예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봉창 의사 의거가. 절대 간단한 건 아니고요. 어, 이름이 봉자가 들어가죠. 아까 김원봉, 여기 이봉창, 그 다음에 이제 뭐예요? 윤봉길. 제 이름은 권혁봉. 네, 권혁봉입니다. 봉자가 들어가야 조금은 좀 이름이 멋있는 것 같아서 앞으로 이제 제 이름을 보면, 저를 보면 권혁봉이라고 하세요. 권혁봉이라고 하는 친구는 요 동영상을 본 친구고요. 안 본 친구들은 아무 말 안 하면 이제 그 반에 이제 난리 날 거예요. 그날. 자, 윤봉길 의사 상하이에 홍커공원에 폭탄을 던졌어요. 그런데 야, 그 누구도 이 부분을 안 가르쳐요. 윤봉길 의사가 상하이 공원에 폭탄을 던졌더니 일본 그 단상 위에 있던 일본 육군대장, 그 다음에 상하이 총영사 이놈들이 뭐 거류민 단장 네 명이 그 자리에서 즉사를 했어요. 근데 중요한 건 왜 일본 놈들이 이때 상하이 홍콩공원에 있었을까? 이걸 안 가르치더라고요. 상하이에 일본인들이 이렇게 다수 있었고요. 뭔가 기념식을 했던 이유가 뭐냐면 천구백삼십일 년 구월 십팔일 날 만주사변이 일어나요. 오케이? 그래서 일본이 만주를 점령을 해버려요. 그래서 일본이 중국이 난리가 났겠죠. 뭐 일본에서 아니 중국에서의 반일 감정이 극도로 높아집니다. 그죠? 그러자 일본 아이들이 물타기를 시도한 거죠. 그래서 상하이에 있는 일본인을 보호하겠다라는 명목으로 삼십이 년 일월 달 일본 아이들이 상해를 공격을 합니다. 이게 바로 일 차 상해사변이에요. 일 차 상해사변. 그러니까 상하 일 차 상해사변이 일월에서 사월까지 삼 개월간 전투가 벌어졌는데 이 전투에서 일본군이 승리를 거둬요. 그리고 나서 사월 이십구일 날 일본군이 상하이 점령 잔치 및 그때 왕이었던 히로히토 생일 기념장치를 동시에 함께한 거예요. 그러니까 중국인들이 볼 때는 이건 보통이 아닌 거죠. 만주도 점령당해, 상해도 점령당해. 그럴 때 약 사억 중국인이 아무 짓도 못하고 아, 저 일본 놈들 보기 싫어온데 라고 있을 때 조선인이 폭탄을 던져준 거예요. 조선인이 폭탄을 던져준 거예요. 중국인 사억이 못한 걸 누가 했다고요? 조선 젊은 청년 한 명이 한 거예요. 그래서 이때 중국 국민당 정부의 지도자였던 장제스가 중국의 백만 대군이, 백만 대군이 어떻게 보면 이때 이제 그 중국은 로군이라고 하는데 이게 로군, 이게 로군이면 군단이에요. 약 십만 명이, 십만 명이 상해를 지키지 못했거든요. 그런데 여기에 대한 분풀이를 조선 청년 한 명이 해준 거예요.
한 명이 해준 거예요. 그래서 백만 대군도 하지 못한 일을 조선 청년이 해냈다라고 감격을 하고 이때부터 중국 국민당 정부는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적극 후원하게 됩니다. 적극 후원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좀 재밌는 이야기를 하면 하면 이때 이봉창 의사, 그 다음에 윤봉길 의사 폭탄을 한 사람이 만듭니다. 한 사람이 만들었어요. 그게 이제 누구냐면 유명한 김홍일 장군이라는 분이신데요. 김홍일 장군은 제가 나중에 기회 있으면 또 여러분들에게 함께 하도록 할게요. 아무튼 요 윤봉길 의사의 의거 이후에 이제 어때요? 중국 국민당 정부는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적극 후원하게 됩니다. 자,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여기까지고요. 제가 이제 뭐 더 댓글이랑 더 아니 뭐야 추가 글은 정리를 해놓도록 할게요. 마칩니다.